다행히 섬에 간접 영향만을 미친 채 빠져나간 태풍. 가슴 졸이던 어부들이 다시 어구를 싣고 출항 준비를 서두릅니다.
처망급, 처망은 30발, 중망 45발.
이제 배는 어둠 속을 달려 고독한 승부사처럼 밤바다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자, 그렇죠, 마거나. 왜 수꾸름물에 나오냐? 이 낚시 하나가 이걸 갖다가 걸어보고 그러면은 이게 위험해가지고 싹 헝클어 얘 받고 여기 다 넘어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경을 무지하게 많이 써야 돼요, 이게.
한치 서푼 바다 밑이 저승이다. 옛 어부들은 밤바다와 맞서야만 했던 고독함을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휴식에서 오는 고독이 아니라 치열한 싸움에서 오는 고독이었지요.
자, 장어 저랑저랑 했다. 장어 나온다. 자, 장어 연속 나온다. 연속. 줄줄이 뻥뻥 나온다. 오케이.
앞에 구멍 막았냐?
참으로 좋고.
고맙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으니까. 뭐 내가 뭐 밤에 짱을 잡고 싶다 하면 짱을 잡고, 뭐 낮에 뭐 다른 뭐 열기를 잡고 싶다 열기를 잡고 그러니까 뭐 어종이 다양하니까 좀 혜택받은 섬이죠.
오늘은 물때를 잘 만난 것 같습니다. 3시간 작업 끝에 벌써 50kg가량 장어를 잡았고 씨알 좋은 우럭도 몇 상자 건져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많이 우럭이 많이 랩힌 편이죠. 잡아가 이런 정도면은 상당히 많이 랩힌 편이에요. 이렇게씩만 걸린다라면 하루 저녁에 할만하죠.
젊은 어부들을 밤바다에 내보내고 잠들지 못하는 포구.
여기 있어. 보자리에다 먹었지 옛날 사람도 어쩌야지. 어서 앉으게 서이라 그래.
이거 좋고.
그래 앉으게.
그래 옛날에는 이것을
여기서 앉아 일어나 자시요. 제가 만나겠어야.
오늘 저
옛날에는 그렇게 이것을 해다 줄 때도
아따, 이놈은 또 없네.
나이는 들었지만 인생 대부분을 바다에 바친 어머니, 아버지.
뺐다 이렇게 이것을 찍어 먹고 겁나게 빼고 어찌됐더라 이 돼지고기가 이렇게 뺐다가
오늘 안
모르는 사람이 이걸 숫자 씹어 먹어.
야
안 났어.
근데 이건 나 지금 안 한대 지금.
어머니, 아버지들에게 바다는 여전히 자신들의 인생이 일렁이는 잊혀지지 않는 삶의 전쟁터입니다.
이것같이 맛있는 거 어디 있다.
아니 하긴 해도 잘 안 먹어요.
아니 관광객 들어와서 이거 해주면 미쳐버더라. 어떤 사람 팔자 좋아.
에이야, 오, 아, 이야,
야리야
이야,
고대강실 높은 집에
이야, 오, 아, 이야,
야리야
이야,
부귀영화 누리는 마
이야, 오,
그리고 그 전쟁터엔 지금도 만선을 꿈꾸는 젊은이가 있습니다.
야리야
이야,
이놈 팔자는 무슨 팔자로
이야, 오, 아,
야리야
어이야, 야.
이야, 이야,
오동추야 다름 밝은데
오, 아,
이노질이 햇말인가.
저 하는데, 아우, 야, 너무.